안녕하세요. 티맥스 스페이스의 김민석입니다. TmaxDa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이 일차 첫 시간입니다. 이 세션에서는 온라인 협업을 넘어 AI 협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 티맥스가 고민하고 지향하는 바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일 일차 세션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티맥스는 기존의 IaaS, PaaS, SaaS 형태만으로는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다 충족시키기가 어렵다고 생각이 돼서 이를 일곱 가지 단계로 조금 더 세분화하였고요. 그중에 이번 세션에서는 콜라보레이션 플랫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지금 세 명의 얼굴을 보고 계시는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리스토텔레스, 아담 스미스, 스티븐 잡스. 역사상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고 유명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가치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시대를 뛰어넘어 함께 일을 한다는 것은, 이 협업은 언제나 우리 시대에 중요한 키워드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는 현재 협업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협업이라는 것은 너무 중요해서 언론을 통해서 또 여러분의 조직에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협업을 잘해야 한다고 말이죠. 그런데 이 협업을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우리는 때때로 굉장히 다른 단어들을 사용하고는 합니다. 함께 일하기, 분담하기, 협력하기, 공유하기 등으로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진정으로 협업의 의미를 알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분업과 협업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언뜻 듣기에는 굉장히 비슷하지만 이 뜻하는 바가 조금씩 다르고 이 작은 차이로 인해 나중에 거대한 결과의 차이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대표적으로 협업과 혼동되는 개념은 분업하고 많이들 혼동을 하실 텐데요. 협업은 분업과 다릅니다. 바라보는 시각도 다르고 그것이 추구하는 지향점도 다릅니다. 분업이란 주어진 일을 쪼개서 각자 진행하고 이를 다시 합치는 작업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분업을 협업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협업은 주어진 일을 N개로 쪼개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목표하는 것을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내기 위해 분석하고 또 업무를 확장하고 또는 변형을 시켜서 더 큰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을 협업이라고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듯이 협업은 단순한 통합이 아니라 함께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조금 더 쉬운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김치찌개를 만드는데 고기, 김치, 야채 등을 각자가 먹기 좋게 자르고 합치는 것은 분업에 가깝습니다. 그렇지만 이 재료와 각각의 레시피를 가지고 각자의 아이디어를 더 더해서 정말 맛있는 김치찌개라는 하나의 정말 괜찮은 요리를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협업의 목표고 저희가 지향하는 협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협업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오늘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협업이 이 시대의 키워드로 떠오르면서 이미 굉장히 많은 기업에서 다양한 형태의 협업 툴을 시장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더 말해서 비대면 업무 확대와 함께 많은 사람들이 현재 협업을 위해서 협업 툴을 보편적으로 쓰기 시작을 했죠. 그 결과 시장, 이 협업 툴 시장은 글로벌하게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고 이 시장의 반응 또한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런데 저희의 근본적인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런 협업 툴을 쓰는 것만으로 과연 협업을 잘할 수 있는가? 여러분이 갖고 계신 일, 업무 일상의 어려움을 잘 풀어낼 수 있는가? 저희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 봅니다. 협업 툴을 쓴다고 해도 이 협업으로 가는 과정은 여전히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문화적, 심리적 장벽이 있고 또 두 번째로는 기술적 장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기업의 경쟁력이란 이러한 장벽들을 얼마나 빠르게 허물고 얼마나 더 가치 있는 일에 사람들을 집중하게 하는지에 달려 있을 것이고, 이러한 능력을 기업의 협업지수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훌륭한 인재를 가지고 있는 조직도 조직의 협업지수가 낮다면 협업 툴은 있을지언정 진정한 협업을 통해 혁신을 얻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협업 지수를 올려야 한다는 것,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현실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문화적, 심리적 요인은 사실 사람이기 때문에 남들과 함께 일을 함으로써 겪어야 하는 감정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처럼 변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람은 여유가 없어지면 늘 날카로워지고 배타적이 됩니다. 우리는 업무 일상에서 항상 바쁘고 일이 많습니다. 즉, 여유가 없단 말이죠. 저희의 고민은 단순한 협업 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업무 일상에 여유를 어떻게 더 확보를 해드릴 수가 있는지에 갖춰져 있고, 진정한 협업을 통해 비즈니스의 혁신을 이루는 가장 좋은 방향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극복하고 협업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할까요? 저희는 에이아이와 함께 사람이 일을 하는 협업 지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협업지성이란 에이아이와 사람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역량을 이야기를 합니다. 에이아이가 요소 요소에서 우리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보완해주고 또 협력할 때 우리의 업무 역량도 극대화될 수 있고 집단의 성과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천오백 개의 기업 대상의 연구에서도 밝혀져 있는 결과입니다. 자, 이러한 협업지성, 에이아이와 함께 일하는 게 중요하다는 건 아마 여러분들도 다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함께 에이아이하고 일을 할 때 우리의 업무 패러다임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단순한 예를 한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여러분의 팀이 갑자기 삼 일 안에 굉장히 중요한 기획안을 작성해야 된다고 상상해 한번 해볼게요. 갑자기 주어진 프로젝트, 막막하기도 하고 이거를 기한 내에 어떻게 끝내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은 부분입니다. 기존대로라면 팀을 티에프티 형태로 꾸리고 정보를 서칭하고 또 자료를 중간중간 작성해가면서 이를 메일로 공유하고 리뷰하고 수정을 거쳐서 업무를 진행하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에이아이하고 협업을 하게 되면 이것이 놀랄 만큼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단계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보편적이고 정형화된 작업에 대해서는 에이아이가 주어진 그리고 빠르게 정보를 수집하고 요약하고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나름의 안을 일차적으로 제시를 합니다. 우리는 에이아이가 제공해준 정보를 바탕으로 인사이트를 얻고 충분한 의견 공유 끝에 이전보다는 더 빠른 의사결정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업무의 단계, 업무 단계의 축소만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단계가 축소된 만큼 여러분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시간이 많아진 만큼 어떠한 성과의 질적 향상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을 요약해보면 결국은 사람과 사람이 함께 일을 하는 방식에서 시작해서 결국 에이아이끼리의 협업까지 발전해 나갈 것이고요. 현재 우리의 위치는 사람 간의 일이 지금 디지털 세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디지털 분업의 형태에서 이제 막 사람과 에이아이 간의 협력이 이루어지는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각 기업들이 협업의 방향을 어떻게 잡고 어떠한 시스템을 통해서 그 조직을 이끌어 나가느냐에 따라 각 기업별로 굉장히 다른 결과물과 다른 협업 지수를 갖게 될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협업의 지향점을 고민을 하면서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사람과 에이아이가 효과적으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것에 대해 상상하고 고민을 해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저희 티맥스가 고민하고 세상에 선보일 협업 플랫폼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희의 협업 플랫폼인 하이퍼스페이스는 일반적인 메신저 기반의 협업의 틀에서 벗어나서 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고 효과적인 업무 경험을 가능하게 해드리고자 합니다. 기존에 이미 나와 있는 협업 도구들이 기본적으로 들어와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이러한 요소들이 사스 형태로 제공이 되면서 이알피, 씨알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지속 확장이 가능합니다. 궁극적으로 저희는 여러분의 조직이 각자의 최적화된 협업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기여하고 싶고, 이 하이퍼스페이스라는 협업 플랫폼을 지속 발전시켜서 에이아이 기반의 협업 혁신, 즉 에이엔씨 transformation을 이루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이퍼스페이스는 협업 플랫폼으로서 저희 티맥스가 가지고 있는 소프트웨어의 full stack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합니다. 여러분이 사용하실 때는 앱 형태로 사용을 하시겠지만 그 내부에는 인프라의 기술과 플랫폼의 기술이 다 녹아져서 여러분의 필요에 맞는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의 새로운 플랫폼인 하이퍼스페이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업무 일상에서 저희 하이퍼스페이스가 어떠한 변화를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업무 진행을 하시는 데 있어서 아마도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문서 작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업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문서 커뮤니케이션은 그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앞으로도 상당 기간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김대리, 그 왜 두 달 전에 내가 그 도영이랑 같이 만들었던 그 매출 장표 있잖아. 그거 어디 갔지? 그때 그 표 어디 갔지? 이러한 질문, 아마 굉장히 익숙하고 보편적인 질문이라고 생각이 될 텐데요. 우리는 왜 이러한 질문을 계속 하는 것일까요? 그 원인은 지금 이 화면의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문서가 여러분의 폴더 안에 어떤 식으로 지금 저장되어 있는지에 아마도 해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굉장히 많은 문서를 만들고 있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만든 문서마다 그 내용이 다 어떤지 아는 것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또 남이 만든, 직접 만들지 않은 문서인 경우에는 파일 제목만을 가지고 그 안에 필요한 내용을 찾아낸다는 것은 정말 굉장히 많은 비효율을 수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문서의 변화는 여러분의 업무 일상의 어려움을 해결하는데 반드시 극복되어야 되는 과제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고, 이 부분부터 개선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문서의 모든 구성 요소들을 파일 형태가 아니라 각각을 디비화하여 하나의 문서에 저장되어 있는 요소들을 빠르게 찾고 문서 작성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시켰습니다. 이 문서 구성 요소의 디비화는 기존 방식에 비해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데요. 디비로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지, 텍스트, 도형, 그래프 등 각각의 형태로 찾아내실 수도 있고, 또 그 안에 숫자 정보나 어떤 내용이 외부 시스템에서 가져오신 걸 경우에 시스템의 내용이 업데이트가 되면 자동적으로 디비 역시 업데이트돼서 문서의 내용을 최신 버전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커다란 장점이 있습니다. 즉, 문서에 들어가는 반복적인 수정 혹은 업데이트 작업의 어려움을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더 나아가서 이러한 문서의 필요성은 단순하게 여러분 피씨에서 문서를 작성, 보고서를 작성하는 데만 그치지 않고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어떤 시스템에서 그 시스템의 유아이와 유엑스가 본인께서 사용하시는 그 패턴과 방식에 맞지 않을 때 여러분들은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문서 플랫폼을 통해서 빠르고 쉽게 유아이와 유엑스를 여러분이 맞는 구조로 변경을 시키고 시스템에 적용을 해서 원하는 형태로 원하시는 곳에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단순 보고서를 만드시던 웹사이트를 만드시던 또는 시스템 유아이를 만드시던 형식에 상관없이 자유롭고 살아있는 문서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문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나면 여러분 그 다음에 무엇을 하셔야 하죠? 아마 문서만큼이나 여러분의 시간을 많이 빼앗는 것은 아마 정보를 교류하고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회의를 진행하셔야 할 겁니다. 그런데 사실 문서만큼이나 이 회의를 진행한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부수적인 업무를 뒷받침시키고요. 비효율 역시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회의하자는 이야기만 들어도 실무진들은 굉장히 머리가 아픕니다. 언제 회의 소집하고 언제 회의록을 쓰지? 자, 이거 역시 굉장히 보편적인 질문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비대면 시대를 맞이해서 회의의 형식이 화상회의로 바뀌기는 했지만 앞서 말씀드린 본질적인 이 회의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문제점은 그대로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하이퍼스페이스는 화상회의를 기존의 방식보다는 조금 더 개선된 방식이 무엇일까를 고민을 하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회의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선점을 찾았습니다. 자, 저희 하이퍼스페이스 상의 화상회의는 회의 중에 발생하는 모든 자연어를 데이터화해서 디비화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러한 디비화를 통해서 실시간 대화록은 물론이고 이 대화록을 기반으로 한 어떤 중요한 요약본까지, 그 다음에 회의록까지 일차적으로 작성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회의록에 나와 있는 정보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디비화된 문서를 기반으로 해서 이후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하고요. 회의하시다가 궁금하거나 찾아야 하는 정보가 있다면 화상회의 내에 있는 에이아이 챗봇을 통해서 추가적인 정보를 즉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조금 더 정확하고 최신화된 정보를 기반으로 의견을 교류하고 회의의 본질에만 조금 더 집중하실 수 있는 경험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저희 플랫폼 내에서 회의 진행의 흐름을 보시면 회의 일정을 잡고 이를 공지하고 자료를 사전에 취합하는 이러한 초기 단계는 자동화가 되고, 회의 시에 부가적으로 필요한 정보들은 챗봇을 통해서 쉽게 얻으실 수가 있고요. 회의 내용 중에 대화는 문서 디비화돼서 회의 중간에 들어온 참석자도 이전에 논의되었던 내용을 바로 catch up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내용이 쉽게 요약되고 배포되고, 그리고 회의록과 관련된 의미 있는 정보까지 함께 제공됨으로써 회의의 본질인 의사결정을 효과적으로 이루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문서도 만들고 회의도 했습니다. 그럼 뭐를 해야죠? 이제는 실행 영역으로 들어가는데요. 실제 업무를 실행한다는 것, 이것 역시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업무 일상에 여러분들은 하나의 프로젝트만을 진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복수의 프로젝트를 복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팀을 생성하는 것, 일정을 관리하는 것 등 굉장히 많은 고민을 수반하는 것입니다. 시간에 쫓겨서 납기를 못 맞추고 좋은 소리를 못 듣게 되면 솔직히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죠. 아, 그때 그 사람하고 일을 하는 게 아니었어. 차라리 일을, 이 일을 거절할 걸 그랬나? 그 근본적인 거는 뭐냐면 어떻게 하면 업무 관리를 더 잘할 수 있을까? 이것은 아마 조직 생활을 하는 모든 업무 영, 업무 생, 일상에 노출되어 있는 모든 분들이 하는 고민일 건데요. 이 부분 역시 저희 하이퍼스페이스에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개선된 더 나은 경험을 해드릴 수 있도록 고민했습니다. 하이퍼스페이스는 협업 플랫폼이면서 여러분의 업무 카운서셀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하이퍼스페이스에서 업무를 보고 협업을 하는 모든 것을 데이터화해서 목적에 따라 분석 결과를 알려주고 추천을 해줍니다. 여러분의 동료, 상사, 친구 그 누구보다도 객관적이고 굉장히 빠른 피드백을 줄 것입니다.
업무 우선순위를 관리해주고 개인의 업무 역량을 기반으로 최적화된 팀 구성을 추천해주고 프로젝트별 잘 맞는 워크플로우를 추천해주고 최적화 줄 뿐만 아니라 진척도 관리도 해줍니다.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업무는 무엇인지, 내가 과거에 가장 성공적으로 단기간에 끝냈던 프로젝트는 어떠한 형태였는지, 나하고 일을 했을 때 팀워크가 가장 좋았던 팀원은 누구인지 여러분이 아마 모르고 있던 사실을 객관화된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은 아시게 될 것이고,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하이퍼스페이스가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런 식의 추천을 해준다면 지금보다는 더욱더 새로운 관점으로 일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열정과 에너지 넘치게 이렇게 일을 해도 업무를 하다 보면 정말 힘든 순간을 항상 맞이하죠. 시간이 없어서 힘들고 일이 많아서 힘들고 또 그 중에서도 내가 열심히 한 어떤 만들어낸 자료가 그냥 누군가의 백자료로 사용을 한다고 할 때 힘이 빠지기도 합니다. 나는 백자로 만드는 사람인가? 누군가가 이러한 백업 데이터를 만들어줄 수 있고 나를 도와주는 비서가 한 명쯤 있다면 내가 조금 더 핵심적인 일을 할 수 있을 텐데, 아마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즉, 일 인 일 비서 안 될까요? 됩니다. 저희는 이 부분에서도 더 좋은 경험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하이퍼스페이스에서는 여러분이 어떤 앱을 쓰시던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던 언제 어디서나 에이아이 챗봇 비서 하이티가 함께합니다. 이 친구는 단순히 오늘 날씨가 어때? 또는 무슨 노래를 틀어줘. 그러면 노래를 틀어주는 이러한 수동적인 비서가 아니고요. 하이티라는 이 에이아이 비서는 여러분의 업무 일상 요소 요소에 들어와서 정보를 찾아주고 고민을 함께하고 문서 작성, 화상회의, 일정 관리 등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에이아이적인 결합이 여러분의 업무 일상의 모든 어려움을 다 해결해 주지는 못하겠지만 하이퍼스페이스 내에서는 지금보다 조금 더 여유로운 그러한 경험을 가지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 이 여유를 더욱더 본질적인 일에 쓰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업무를 진행하시면서 가지고 계셨던 중요한 질문들을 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일을 개선시킬 것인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는 여러분과 저희가 매일매일 하는 이 현실적인 문제와 그 개선 방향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앞으로도 이 플랫폼 내에서 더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발전시킬 것입니다.
자, 그럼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희의 하이퍼스페이스는 기존에 나와 있는 협업 툴로부터 더 발전돼서 특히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앞으로도 계속 보완, 강화, 발전시킬 겁니다. 그 첫 번째는 여러분이 일을 진행하는 데에 있어 사용되는 모든 데이터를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모으고 분석할 수 있을, 분석할 수 있도록 준비해드리고, 두 번째는 에이아이가 탑재된 여러 모델로 목적에 맞게 이를 제대로 분석하고 재생산해서 여러분의 업무와 의사결정에 최적화된 정보를 제공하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이 진정한 여러분의 사용 경험에 맞추어 제대로 표현되고 커뮤니케이션 될 수 있도록 강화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즉, 디비, 에이아이 모델, 유엑스 이 부분, 이 세 가지 부분이 저희 하이퍼스페이스를 더 차별화시키는 강력한 세 가지의 핵심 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티맥스는 이 전 분야에 대해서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를 할 것입니다. 저희가 이 모든 것을 통해 추구하는 것은 저희의 고객, 기업들이 협업 능력이 지금보다 비약적으로 향상되기를 원하고 이를 통해서 각 비즈니스가 더 나은 혁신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고 싶습니다. 진정한 협업을 통해 혁신적인 성과를 창조하는 것은 많은 시간이 걸리는 과정일 것이고, 이를 앞당기기 위해 저희 티맥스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협업에 특화된 기술을 지속적으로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저희 티맥스가 그동안 협업에 대해서 고민하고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소개해드렸던 하이퍼스페이스를 기반으로 저희는 여러분께 같이 하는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서 더욱더 고민하고 연구해서 여러분들의 업무 일상에 진정으로 도움이 되고 비즈니스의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라고 오늘 이 세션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